12월 23일 화요일 종합기상 해설. 동지의 끝자락, 겨울비와 눈 뒤에 숨어있는 매서운 한기의 그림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4절기 중 네 번째 절기, 동지입니다. 1년 중 밤이 가장 길고 어둠이 가장 깊은 날. 그리고 바로 이 동지를 기점으로 한반도의 겨울은 또 한 번 방향을 틀기 시작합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지만 남부지방은 구름이 점점 두터워지며 이미 날씨 변화의 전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맑음은 오래가지 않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하늘은 빠르게 흐려지겠고 내일 화요일 오후 서쪽에서 몰려온 비구름대가 한반도를 정면으로 관통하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전국 겨울비, 곳곳은 눈으로 변합니다. 내일 오후부터 모레 수요일 아침까지 전국 곳곳에 겨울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수도권, 강원, 충북은 5에서 10mm, 충청 이남, 호남, 영남, 제주는 5에서 20mm. 하지만 기온이 낮은 지역은 단순한 비로 끝나지 않겠습니다. 강원 내륙과 산지는 비가 눈으로 바뀌며 1cm 안팎, 산지에서는 최대 5cm 안팎의 적설이 예상되고요. 모레에는 경기 북동부 지역에서도 비 대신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눈과 비는 수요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대부분 그치겠지만 문제는 그 이후입니다. 눈비 뒤 도로 위에 남는 보이지 않는 위험. 내린 비와 눈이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며 그대로 얼어붙겠습니다. 출근길과 등굣길, 빙판길과 살얼음이 곳곳에서 만들어지겠고 특히 이면도로와 교량, 터널 출입구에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은 큰 추위가 느껴지지 않지만 이것은 폭풍 전의 고요에 가깝습니다. 오늘 아침 영하 5.9도까지 떨어졌던 서울은 내일 아침 0도 안팎으로 올라서겠고 모레까지는 대부분 지역이 영상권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0도, 대전 영하 2도, 대구 영하 2도, 광주 0도, 한낮에는 서울 5도, 대전 10도, 강릉 11도, 부산 15도, 제주 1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는 듯한 겨울이지만 이 온화함은 매우 짧습니다. 성탄절인 토요일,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호남 서해안과 제주에는 비나 눈이 스쳐 지나가는 곳이 있겠고요. 문제는 기온입니다. 북쪽에서 강한 한기가 밀려오며 낮에도 영하권에 머무는 지역이 나타나겠고 찬 바람까지 더해져 체감 온도는 훨씬 더 낮겠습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긴 어렵겠지만 차갑고 날선 겨울의 얼굴은 분명히 드러나겠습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겨울은 더욱 거칠어집니다. 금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12도, 체감 온도는 영하 20도 안팎까지 떨어질 전망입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난방 점검, 수도 동파 대비까지 지금부터 미리 챙기셔야겠습니다. 동지의 끝자락에서 시작되는 비와 눈, 그리고 매서운 한기. 겨울은 지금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추위는 단순히 기온만 낮추는 데서 끝나지 않겠습니다. 비와 눈이 그친 뒤 차가운 공기가 빠르게 내려앉으면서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훨씬 더 낮아질 전망입니다. 특히 바람이 강해지는 서해안과 동해안, 그리고 내륙 고지대를 중심으로 칼바람이 살을 내는 듯한 추위를 만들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두꺼운 외투 하나보다 겹겹이 껴입는 보온이 훨씬 효과적이겠고요. 목과 귀, 손처럼 열 손실이 큰 부위는 반드시 보호하셔야겠습니다. 교통, 생활기상 주의사항. 이번 눈과 비는 양이 많지 않다고 해서 절대 가볍게 보셔서는 안 됩니다. 이미 차가워진 지면 위로 비와 눈이 내리는 만큼 도로 곳곳에 얇지만 매우 미끄러운 살얼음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새벽 시간대 출근길, 어린이 등굣길, 고령자 보행 구간, 새벽 배송, 화물 운송 차량 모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블랙아이스는 눈에 잘 띄지 않아 사고 위험이 더욱 큽니다. 속도를 줄이고 급제동은 반드시 피하셔야겠습니다.
농가 어업 시설물 관리도 중요합니다. 기온이 다시 떨어지면서 농가에서는 비닐하우스 결빙, 과수원에서는 동해 피해 가능성이 커지겠고요. 어업 종사자분들께서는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로 인해 연안과 먼바다 모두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오래된 주택이나 외부 노출 배관이 있는 곳에서는 수도관 동파 예방 조치도 지금부터 미리 점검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말을 향해 겨울은 더 깊어집니다. 동지를 지나며 낮의 길이는 아주 조금씩 길어지지만 겨울의 한기는 이제 막 가장 강한 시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번 주 후반의 강추위를 시작으로 연말과 연초까지 차가운 공기의 영향이 반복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뜻함에 잠시 안심했던 몸과 마음이 다시 한번 긴장을 해야 할 시점입니다. 조용히 시작된 겨울비, 그 뒤에 숨어있던 눈과 바람, 그리고 성탄절 이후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낼 강추위까지 이번 주 한반도의 하늘은 겨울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방심이 큰 불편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인 만큼 기상변화에 끝까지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2월 23일 화요일 종합날씨였습니다. 그리고 이 겨울은 단순히 숫자로 표현되는 기온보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더 크게 느껴질 가능성이 큽니다.
해가 지는 시간이 빨라진 만큼 퇴근길은 이미 어둠 속에서 시작되고 차가운 공기는 골목과 건물 사이를 파고들며 하루의 끝을 더욱 길게 느끼게 만들겠습니다. 특히 밤과 새벽 시간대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낮 동안 녹았던 눈과 비가 다시 한번 얼어붙는 곳이 많겠습니다. 이로 인해 보행자 낙상 사고뿐 아니라 주차된 차량 주변, 계단, 주택가 골목에서도 예상치 못한 미끄럼 사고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관리, 평소보다 한 단계 더. 이번 추위는 짧게 지나가는 차가움이 아니라 몸에 서서히 스며드는 한기에 가깝습니다. 특히 고혈압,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 호흡기 질환자, 어린이와 고령층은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실외외 온도차가 커질수록 혈관이 급격히 수축할 수 있기 때문에 외출 전에는 실내에서 잠시 몸을 적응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성탄절 분위기 속 방심하기 쉬운 날씨. 성탄절을 앞두고 거리에는 불빛이 늘어나고 연말 분위기가 점점 무르익고 있지만 날씨만큼은 결코 온화하지 않겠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차가운 북서풍이 불어오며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훨씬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야외 행사나 늦은 시간 외출 계획이 있으시다면 보온용품을 충분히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내일 오후부터 시작되는 비와 눈은 모레 아침 대부분 그치겠지만 그 이후에 찾아올 강추위와 빙판길이 이번 주 날씨의 진짜 핵심입니다. 기온이 잠시 오르는 틈을 겨울이 물러간 신호로 오해하지 않으셔야겠습니다. 겨울은 지금 다시 한번 숨을 고른 뒤 더 강하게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동지를 지나 어둠의 길이는 줄어들기 시작했지만 겨울의 깊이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하늘의 작은 변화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시면서 안전하고 따뜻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전해드린 12월 23일 화요일 종합날씨였습니다.